쌍특검 표결은
예, 예, 오십 분까지. 글쎄요, 봐야지 알겠죠. 그 국민의힘 의원들의 양심에 호소하고 있습니다.
국민의힘에서는 이미 당론을 부결로 정했다고 좀 자신감을
당론보다 의원들의 양심에 더 앞서지 않겠습니까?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국민의 눈높이에 맞추겠다고 그랬는데 국민의 눈높이와 본인의 양심에 어느 게 맞는지 서로 신중하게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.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양심은 뭘까요? 궁금합니다. 한번 물어봐 주세요.
혹시 민주당에서는 오늘 의원총회에서 이런 당론을 좀 정하자 이런.
아니, 저희는 이미 저, 그, 뭐 굳이 당론을 정할 필요 없고 저도 의원들의 양심을 믿기 때문에요. 어, 이게 정쟁 관련 것도 아니고 그 우리 사회의 원칙과 기, 기준, 그 다음에 공정과 상식에 관련된 문제라 어, 이거를 부, 그 부표를 던진다? 아, 저는 글쎄요. 굉장히 자신의 양심을 꺼리끼지 않을까요? 자기 자식들이나 가족들한테 이거 부결시키고 어, 나 좋은 의정활동, 좋은 국회의원이라 할 수 있습니까? 묻고 싶어요.
그 부결되더라도 뭐 재추진을 하시겠다고 했는데 그 뭐 내용을 바꿔서 하시겠다는 게 어떤 말씀이에요?
예. 뭐, 하여간 비슷하게 그 조금 더 해서 추가된 그 의혹들이 있으니까 그 저 추가해서 어, 또 할 겁니다.
당내 공천 갈등이 오늘 이 표결에는 영향을 미치진 않을 거라고 보시나요?
아까 얘기했잖아요. 그 의원들의 양심인데 이거하고 공천하고는 전혀 별개의 거죠. 어, 이거 이 공천 문제로 이 문제를 한다는 거는 어, 그건 그 저 그 최소한의 양심, 예, 그 상식, 상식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저는 우리 의원님들의 양심을 믿습니다.
국민의힘에서는 어느 정도 좀 이탈표가 나올 거라고 보시나요?
그분들의 양심에 달렸죠.